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화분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네요. 자, 내일은 토요일, 토끼 쉬는 날, 토끼네 김장하는 날. <laughs> 자, 저는 내일 김장합니다. 언니분들 김장 많이 하셨나요? 내일 지나고 일요일 지나면 날씨 많이 추워진대요. 그래도 요즘은 김치냉장고가 있으니까 빨리 해서 안 추울 때 빨리 해서 김치냉장고 넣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한상 차림은 이렇게 한번 차려봤습, 차려봤어요. 어떠신가요? 느낌 있죠? 자, 오늘 한상 차림은 아라토기분입니다. 자, 이 아이들 가지고 한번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작은 거부터, 작은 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아라토기분이에요. 어, 저번 주에, 그러니까는 며칠 전에 여기에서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유튜브 보시고 토끼네화분 예쁜 거 많고 멋진 거 많다고 토끼네화분 계속 <laughs> 시청하시다가 어, 화분이 나와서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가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아주 아주 멋집니다. 많이 구겨졌고요. <laughs> 많이 구겨졌고 투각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요 아이들은 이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예요. 작은 사이즈인데 굉장히 멋지지 않나요? 저는 참 좋습니다. 저는 이런 스타일도 좋아하고 예쁜 것도 좋아하고 두루두루 좋아합니다. <laughs> 자, 사이즈 보시면 십이 나오죠. 자, 높이를 보시면 십삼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요렇습니다. 이 아이도 뭘 심어도 다 멋질 듯 해요. 요렇습니다. 느낌이 요래요. 자, 느낌 오시나요? 자, 여기에 뭐 야생화는 더 할 나위 없이 멋질 거고, 다육이 여기에 심어서 국민이들 빨갛게 물들었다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멋질 듯 합니다. 자, 이 아이 삼만 원. 가운데 아이. 가운데 아이는 요렇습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주물주물 주물 넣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사이즈 다 달라요. 자, 십일 점 오 나오죠? 높이는 십삼, 높이 십삼 나와요. 근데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멋져요. 다리는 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굽으로. 아주 멋집니다. 자, 이 아이도 삼만 원. 크기가 달라도, 크기가 달라도 가격은 같아요. 자, 이 아이. 이 아이는 아주 멋집니다. 마, 이 아이는 아주 많이 구겼어요. 자, 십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삼. 높이는 거의 십삼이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요렇게 구겨놨어요.
음, 유광이라든가 뭐 꽃 화려한 아이들 그런 거 싫어하시는 언니분들은 요런 아이들 가지고 가시면 굉장히 멋지게 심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 세 개 가격은 모두 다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 삼만 원짜리. 자, 보시고 요거 가, 똑같은 아이는 없으니까 예쁜 거 있으면은 그냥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렇게 하셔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어떠신가요? 멋지죠? 상당히 멋집니다. 고급져요. <laughs> 자, 굉장히 멋지네요. 자, 이렇게 요 아이 첫 번째 아이는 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파여 있는 게 뭐라고 설명을 주셨는데, 그래서 여기 아라락 했는데, 그래서 아라톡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가운데 <laughs> 도막은 다 잘라 먹고 <laughs> 자, 사이즈 십삼 나옵니다. 살짝 위에가 타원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십육, 높이는 십구, 십구 나옵니다. 자, 요렇습니다. 자, 요 흙이 하얗잖아요. 요 흙이 굉장히 비싼 흙이랍니다. 흙이 굉장히 비싸고 고급진 흙이랍니다. 자, 이 아이는 얼마게요? 자, 이 아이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두 번째 보실게요. 멋지죠? 이렇게 멋져요. 자, 여기 앞에 또 딱 타여 있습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십삼 점 오, 십삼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여기 타여진 걸로 안 재겠습니다. 뒤에를 한번 재볼게요. 자, 뒤에로 한번 보실게요. 열여덟 나옵니다. 열여덟. 요렇습니다. 아까 보였죠? 이렇게. 자, 요 아이도 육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서요. 자, 요 아이도 이렇게. 멋지죠? 상당히 멋있어요. 이렇게 멋집니다. 요, 여긴 액세서리 있고요. 여기는 앞, 이렇게 앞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는 십육 나와요. 높이는, 높이는 십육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요 아이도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작지 않아요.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어, 뭐든지 다. 목대에 있는 아이도 좋고, 뭐, 국민이도 좋고, 금땡이도 <laughs> 좋고, 야생화도 좋고, 다 좋습니다. 자, 요 아이는, 어, 각자의 몸값은 다 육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주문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도 아라공방 건데요. <laughs> 가운데 거 정말 멋지다요. 그쵸? 와우. 가운데 거 뿐만 아니라 정말 느낌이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아주 멋집니다. 요렇게.
자, 사이즈 보실게요. 요 아이 사이즈. 화사한 거 싫어하시는 언니분들 정말 괜찮아요. 자, 열여덟 나옵니다. 높이는 십칠 나와요. 자, 요 아이도 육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 아이도 육만 오천 원이고, 가운데 아이 보실게요. 어떠신가요? <laughs> 자, 멋지죠? 너무 멋집니다. 자, 요렇게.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보실게요. 십구. 그냥 요까지 재겠습니다. 십칠 나옵니다. 십칠. 그리고 십일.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십육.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도 육만 오천 원. 이렇게 멋져요. 멋지죠? 상당히 멋집니다. 여기다 이렇게 싹 이렇게 늘어지게 심어도 괜찮겠고, 아무렇게나 심어도 어떠하게 연출을 해도 다 작품이, 작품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육만 오천 원 갈게요. 그리고 여기 하나 또 구겨놨습니다. <laughs> 이렇게 구겨놨어요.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십삼 점 오. 자, 여기를 보시면 십 나오죠. 높이는, 높이는 십육. 높이 십육 나옵니다. 자, 요렇게. 요런 아이들은 있잖아요. 저기 나무 껍질, 나무 껍질 살짝 곰팡이 쓴 그런 데서 영감을 얻으셨대요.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셨다 하십니다. 아유, 이거는 또 <laughs> 영업 비밀인데 제가 또 말씀을 드렸나 모르겠네. 자, 이 아이도 육만 오천 원. 그런 데서 영감을 얻으셔서 이렇게 한번 만드셨다 하십니다. 자, 이 아이들도 가격은 모두 같습니다. 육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 아라공방분 맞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아라공방 건데요. 어, 요번 아이 사각은, 사각은 어디든지 간에 어느 공방이든지 다 밀대, 밀대로 밀어서 하는 거라, 어, 다 가격은 조금씩 더 나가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면 팔 점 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십일, 높이는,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멋있어요. 상당히 멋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 밀대 작업이라 그렇습니다. 자, 가운데 거 보실게요. 가운데 거는 십육, 그리고 높이는 십칠. 십육이라 할게요. <laughs> 십육 곱하기 십육. 자, 이 아이도 이렇게 멋있어요. 자, 이 아이도 육만 오천 원. 유광 싫어하시는 언니분들은 이런 거 너무너무 멋있었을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어떤가요? 멋지죠? 상당히 멋집니다. 자, 내경 재어드릴게요. 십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 육만 원.
자, 요 아이 육만 원입니다. 자, 여기에서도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번 아이 어떠신가요? <laughs> 요렇게 보니까 저는 요 아이를 딱 보고 여기 우리네 카라 와이셔츠 입었을 때 여기가 카라라는 느낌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혹시 카라를 연출한 거냐 그랬더니 맞다 하시더라고요. 카라를 연출하신 거라 하십니다. 자, 배가 빵빵하죠? 배가 이렇게 빵빵합니다. 아주 멋져요. 아, 이런 건 돌림판 놓고 돌려야 되는데 자꾸만 잃어버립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열여덟 나오죠. 그리고 여기는, 여기도 열아홉 나옵니다. 자, 높이는 요 앞에로 안 재겠습니다. 옆에, 옆에 재보니까 이십이가 나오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칠만 원. 칠만 원 되겠습니다. 근데 요 아이도 큰 사이즈랑 같이, 큰 사이즈랑 같이 가지고 왔는데요. 요걸 못 봤어요. 여기가 터져 있어서 그냥 요거는 가서 교환하려고. 아, 요 아이, 요 사이즈 필요하신 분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팔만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는. 자, 요 아이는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자, 요 아이 칠만 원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한 언니분께서 택배를 잘 받으시고 시월이 너무 보고 싶다고 시월이 보여. <laughs> 제가 그래서 오늘 영상에 시월이 보여드린다 했거든요. 근데 시월이가 굉장히 점잖해지고 잘 울지도 않아요. 근데 제가 엄마인 줄 알고 저만 쫓아, 저만 이렇게 따라다녀요. 저만. 자, 시월이 그만 등장하시고, 자, 이 아이는 창 심을 수 있게끔 큰 사이즈로, 큰 사이즈로 왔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를 다리에 요게 이게 투각을 하, 하신 거라 하십니다. 이렇게 투각, 따낸 걸 보고 투각이라 이렇게 하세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멋지죠. 투각을 해놔서 굉장히 고풍스럽고 아주 멋진 그런 <laughs> 그런 느낌이 나요. 이렇게 청자 아니야, 고려 토기 같은 그런 느낌 맞나요? <laughs> 자, 이렇게 투각해 놓으니까 역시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멋지죠? 자, 그러면 창 심을 수 있는 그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니까 이십칠 점 오, 이십칠 점 오가 나와요. 자, 높이는, 높이는 이십이 나옵니다. 이십이 나와요. 근데 물론 요게 다리지만 여기 아이들이 뿌리 내려서 활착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좋아요. 흙도 좋은 거라 아마 아이들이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는 얼마게요? 요 아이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에 이렇게 투각까지 한 이런 느낌의 멋스러운 느낌 육만 오천 원이면은 저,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언니분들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요 아이 지금 딱 하나 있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아라토기분입니다. 아라토기분. 어, 어, 요 아이는 앞으로 계속 이제 나올 듯 합니다. 아라토기는. 그리고 종류도 여러 가지 종류를 해서, 그리고 창 심을 수 있는 그런 화분을 해서 여러 종류가 나올 것 같으니까, 어, 이런 느낌의 좋으신 언니분들은 아라토기 주시하셨다가 제가 아라토기 공방이라고 올리시면 그때 들어오셔서 예쁘신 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요 아이 내경 재어 드릴게요. 내경 재어 드리니까 십칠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십사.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십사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 봤으니까 얼굴. 자, 얼굴 이렇습니다. 요 아이는 둥근 거예요. 자, 좋아요. 창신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육만 오천 원. 자, 요 아이도 육만 오천 원 같아요. 자, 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그 나무 껍질, 나무 껍질에서 착안해서 영감을 얻어서 이렇게 요런 아이로 탄생한 그런 아이랍니다. 자, 요 아이들 각자의 몸값은 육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어요? 자, 요번 아이는 냥이분 이만 원짜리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이만 원짜리 제가 스티커 번호를 다 붙여놨거든요. 여기에서 그거 적용됩니다. 입구가 적으면 키가 크고요. 입구가 작으면 이, 어, 자, 입구가 크면은 키가 작다는 거. 자, 여기서 대표적인, 대표적으로 두 개 재볼게요. 자, 요 아이 십 나오죠. 요 아이는 십이 나옵니다. 높이는, 높이는 요 아이는 십이 나오죠. 요 아이는 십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만 재어볼게요. 자, 스티커 번호하고 얼굴. 자, 요 아이 일 번입니다. 일 번, 이 번. 예쁘죠? 삼 번, 삼 번, 사 번. 자, 사 번입니다. 오 번, 육 번, 육 번입니다. 칠 번, 칠 번, 팔 번, 팔 번, 구 번, 구 번입니다. 십 번. 자, 십 번. 요렇게 열 개, 열 개, 이만 원짜리 열 개 제가 스티커 번호 다 붙여놨거든요. 여기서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 묶지 않았으니까 좋으신 거 하시면 됩니다. 자, 요번 아이는 양이 롱분입니다. 양이 롱분 삼만 원짜리. 자, 사이즈 보실게요. 자, 요 아이 두 개는 키가 조금 작는데 그래도 가격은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니까 구 점 오, 요 아이는 팔 점 오, 요 아이는 아마 팔.
팔 점 오, 요 아이는 칠, 요렇습니다. 자, 키는 하나, 둘, 세 개. 요 아이까지는 키가 다 같아요. 근데 요 아이 두 개는 키가 살짝 작은 것 같은데, 자, 십육 나옵니다. 요 아이는 열여덟 나와요. 요 아이도 십구 나옵니다. 자, 키 쟀고 사이즈 쟀습니다. 여기에서 요 롱분 삼만 원짜리 세 개 있는데 스티커 번호 보실게요. 자, 요 아이는 십구 번, 십구 번입니다. 요 아이는 이십 번, 이십일 번. 자, 요렇게 놓으면은 그냥 높이도 같고 꽃도 예쁘고 세트 느낌 갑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십이, 이십삼 번도 아주 그냥 뭐 어떠신가요? 촌빨 날리는데 너무 예뻐. <laughs> 자, 이십이, 이십삼 가면 멋질 듯 하고요. 그리고 이십사 번은 단독이네. 십구 번도 단독이네. 자, 요렇게 그냥 좋으신 거 섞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가격은 개당 삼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 어, 양이분인데요. 요 아이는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심을 수 있고, 자, 요런 아이들은 그냥 창 심어도 좋고 입장 있는 아이도 심어도 좋은 아이들입니다. 제가 조금 높은 아이들 이만 원짜리 다섯 개를 한번 묶어봤어요. 자, 요렇게 보시니까 요 아이는 살짝 작은데 왜 이만 원이냐? <laughs> 어, 주물럭. 요 아이는 주물럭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요 아이는 모양이 참말로 예쁘다요. 그쵸? 꿀단지 같은 그런 느낌. 자, 사이즈가 조금씩은 다 달라요. 자, 요 아이는 십 나오죠? 자, 구 나옵니다. 십 나오죠? 팔 점 오, 요 아이는 십 이렇게 나옵니다. 키도 다 달라요. 자, 키 한번 볼게요. 십이, 십삼, 십삼, 요 아이는 십사, 요 아이 십사 이렇습니다. 그런데 키, 키도 조금씩은 다 달라요. 요 아이 키, 요 아이 키 세 개는 같아요. 근데 요 아이하고 요 아이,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키가 같아요. 그렇지만 가격은 모두 같습니다. 어, 이만 원씩 다섯 개에 십만 원 한번 가보겠습니다. 딱 한 분이에요. 자, 다음은요. 이번 아이도 양이분인데요. 양이분이 거의 다 없는 줄 알, 알았는데 <laughs> 자, 한 박스가 그냥 있, 있는 거예요. 진짜 천군만마를 얻은 것처럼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아이가 또 있습니다. 어, 이제 양이분 슬슬 이제 거의 다 소진돼갖고, 어, 또 주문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laughs> 어찌하다 보니까 박스가 원체 많으니까 그 박스가 양이분인지 몰랐어요. <laughs> 근데 한 박스가 오늘 또 이렇게 어디서 뿅 하고 나왔습니다. 어찌나 반갑던지. <laughs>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자, 요 아이 사이즈 보시니까 십삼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높이도 십삼 나와요. 자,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십 나옵니다. 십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십육 나옵니다. 자, 요 아이 삼만 원, 요 아이 삼만 원 두 개 묶어 갑니다. 요 아이 두 개에 육만 원, 육만 원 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또 있습니다. <laughs> 여기도 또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 가격은 세 개 모두 다 삼만 원짜리거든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십일 나오죠? 십일 나옵니다. 같아요. 높이도 같아 보이네요. 높이 십오 나옵니다. 자, 십오, 십육 나오겠습니다. 삼만 원, 삼만 원, 육만 원. 자, 이 아이 하나, 둘. 어, 요거는 꽃나무네요. 완전 나무입니다. 나무. 자, 요렇게 삼만 원, 삼만 원 두 개 갈게요. 육만 원에. 자, 요 아이 큰 사각이 하나 있어서 같이 어디에 혼자 올리기 외로워서 같이 올려봅니다. 십사, 그리고 높이는 십이. 자, 이 아이는 묶지 않고 혼자 그냥 이 아이도 삼만 원이니까 요렇게 두 개 묶어서 삼만 원입니다. 요거 하나 삼만 원입니다. 자, 세 개는 묶지 않았으니까 요거 가져가시고 요거는 다른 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도 각자의 몸값은 다 삼만 원씩인데 두 개 묶고 하나는 묶지 않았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짜리 다섯 개 한번 묶어볼게요. 칠만 오천 원. 자, 사이즈 이 아이는 구 점 오, 이 아이는 십 나오니까 이 아이가 키가 살짝 크잖아요. 이 아이보다. 자, 키만 잴게요. 이 아이는 십 나옵니다. 이 아이는 십일 나와요. 자, 얼굴 요렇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보라색 리본. 어, 분당에 계신 언니아분은 요거 리본을 상당히 좋아하세요. 무조건 리본 <laughs> 달린 거. 자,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 아이 다섯 개, 이렇게 만 오천 원짜리 다섯 개 칠만 오천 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들은 참 예쁘죠? 느낌 나죠? <laughs> 요 아이들은 개당 만 칠천 원짜리인데 세 개 이렇게 한번 묶어 볼게요. 자, 요런 모양이 잘 안 나와요. 자, 팔 나오죠? 팔 나옵니다. 자, 요 아이도 칠 점 오 나옵니다. 자, 높이는 십, 십, 얼, <laughs> 얼마냐? 십이 나옵니다. 십이. 자, 요 아이는 요렇게 만 칠천 원짜리예요. 만 칠천 원짜리 요렇게 요런 모양이 세 개가 있길래 세 개 묶어봅니다. 오만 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릴게요. 딱 한 분입니다. 만 칠천 원짜리 세 개 오만 천 원인데 오만 원에 한 분, 한 분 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어, 도앤도 트인분, 트인분 높은 분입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십이 점 오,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이 아이가 조금 큰가? 어, 이 아이가 입구가 살짝 크네요. 요게 선물내다 보니까 또 사이즈가 그렇게 됐나 봅니다. <laughs> 열여덟, <laughs> 열여덟, 이렇게. 높이는 같아요. 높이는 같습니다. 이 아이들 몸값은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자, 좋으신 언니 한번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도앤도 락분, 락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사이즈 아주 쪼그릅니다. 구멍 보십시오. 아주 깔끔하니 뻥 뚫어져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뭘 심어도 다 예뻐요. 정말이지. 다 예쁩니다. 사이즈는 십사 나옵니다. 높이는 구 나와요. 자, 그렇죠? 색깔 보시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빨간 색깔이에요. 이 아이는 블루. 이 아이는 하늘 색깔입니다. 자, 이 아이는 겨자. 그리고 이 아이는 녹색깔. 이 아이는 흰 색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노란 색깔. 이렇게 색상이, 색상이 몇 개입니까? 둘, 넷, 일곱 가지 색상이 있네요. 이 아이는 가격은 개당 만 이천 원짜리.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오늘의 마지막 영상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은 그 필 화분으로 하겠습니다. 메밀꽃 필 무렵에 그 필, 역동적인 그 필을 따서 필이라, 어, 상호를 하셨다 하시네요. <laughs> 그렇죠. 어, 꽃이 필 적에 막 역동적이잖아요. 그거를 따셔서 필이라 하셨대요. 자, 사이즈. 이 아이는 주름치마예요. 주름치마인데 이 아이는 일체, 일자형 주름치마고 이 아이는 또 주름이 이렇게 잡혔습니다. 이 아이는 또 캉캉이처럼 주름이 잡혀 있고요. 이 아이도 일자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십삼 나와요. 십삼. 그리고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가, 어, 대자. 이 아이가 대자입니다. 특대. 특대가 있고 대가 있고 중자가 있고 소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대자. 자, 어, 색상이 굉장히 경, 정열적이죠. 빨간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어, 라떼 색깔이에요. 라떼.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코발트. 코발트, 코발트라고 하기도 하고 블루라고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필에서는 그냥 코발트라 하신다 하시네요. 자, 이 아이는 보라 색깔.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그린, 그린 색깔입니다. 그린 색깔도 참말로 예뻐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개당 얼마입니까?
오만 오천 원짜리예요. 자, 요렇게 섞어 놓으니까 상당히 예쁘죠. 자, 여기에 창 심어도 정말 예쁩니다. 자, 요 아이 이렇게 있으니까 어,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토끼 쉬는 날이에요. <laughs> 그리고 내일 하루 쉬고 일요일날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